둘, 오! 안녕하세요, 춘영임.
진영입니다.
저 오늘은 턱최몇. 턱최몇이 뭐야?
턱걸이 최대 몇 개 할 수 있는지. 요즘 이게 유행하더라고, 운동 유튜버들 사이에서.
아, 그래 턱걸이 최대로 몇 개 하는지 그거.
튼형은 턱걸이 최대 몇 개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이제 뭐 딥스, 딥최몇이야? 그러면 딥최몇?
그치.
아, 딥최몇. 그러면 턱최몇이랑 딥최몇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딥최몇. 자, 이제 튼형의 형부터 이제 턱최몇, 턱걸이 최대 몇 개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볼 건데,
근데 턱걸이를 평소에 잘 안 해.
그래서 몇 개 할 수 있을 것 같아, 최대.
한 10개는 하지 않겠냐? 이거 당기는 거 뭐 턱걸이만 하면 되는 거야?
턱걸이만.
가동 범위 풀?
불! 뭐 일단 몇 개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더 올라가. 아홉, 아홉.
안 되는데.
그거 끝났어? 그립 바꿔서라도 해봐. 아홉. <laughs> 끝.
안 돼, 안 돼.
틴형의 형은 턱걸이 10개, 10개.
10개. 10개. 너는 기본적으로 많이 했잖아, 턱걸이를. 어렸을 때부터.
예전에 맨몸 운동 충이었어서, 근데 지금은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래도 한 10개, 15개는 할 수 있어.
그러니까 15개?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더 할 수 있어. 아!
다섯, 여섯, 일곱, 끝! 여덟,
끝.
28개, 28개.
야, 바로 딥스.
바로 딥스?
딥스 나와. 자, 형부터 자세 상관없어. 자, 하나, 둘, 셋, 넷. 너무 깔짝깔짝만 아니면 돼. 에? 4개? 운동 써.
고립해서 그래. 아니, 관절이 안 좋아. <laughs>
다섯, 여섯.
살려주세요. 아, 나 안 될 것 같아. 마지막.
쭉, 쭉. 와, 안 되네.
안 돼, 안 돼. 맨몸운동 안 돼. 바가 너무 두꺼워.
근데 나도 이거 안 한 지 되게 오래됐어.
야, 이게 이상한데, 근데? 보기에는 쉽지 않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오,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야, 30개. 야, 역시 젊은 혈기는 다르네. 야, 오.
아, 힘들어.
딥최몇 30개, 나 6개. 이게 왜 이렇게 안 되지?
자, 다시 시도 안 돼요. 자, 하나, <laughs> 자, 둘, 셋.
안 돼, 안 돼.